치과에는 이런 어린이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어린아이에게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치과에 방문해 주세요. 제일 많이 치과에 오는 경우는 아직도 치아우식증이라고 불리는 충치입니다. 충치라고 하는 것은 입안에 산을 만드는 미생물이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먹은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만들어진 산 때문에 치아의 미네랄이 녹아나가는 질환을 충치라고 합니다. 충치를 예방하려면 세균에 감염되지 않도록, 이 세균이 대부분 부모님들한테 옮아지거든요. 그래서 만 2세 정도까지 옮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고요. 세균이 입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물리적으로 잘 닦아내면 적어지니까 양치를 잘 해줘야 되고, 세균의 양식이 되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에 진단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만 6세까지 영유아 검진 프로그램들을 놓치지 않고 치과에서 받으신다면 조기에 발견하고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치아를 잘 닦는지 여부를 사실은 감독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그냥 알아서 칫솔 들고 화장실 갔으니까 잘 닦을 것이다, 그렇게 하시면 큰 착각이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표현을 아이들이 운동화끈을 혼자 잘 매듭질 수 있을 정도 나이 전까지는 부모님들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어린 아이들 중에는 양치하는 걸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우리가 무서운 일 보면 이렇게 가리잖아요. 눈, 코, 입으로 뭔가 들어오면 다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그걸 친숙하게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좀 시켜야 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아이 앞에서 부모님이 서로 이를 닦아주시는 거예요. 엄마가 아빠에 닦아주시고 아빠가 엄마에 닦아주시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도 누워봐, 닦아줄게, 이렇게. 가족 간의 그런 어떤 친숙한 뭐라고 그러죠? 스킨터치들이 이루어지는 거는 평화를 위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이들 습관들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 아이들이 스스로 이를 닦기 전까지는 부모님들이 꼭 이를 닦아주시는 게 좋겠고요. 적어도 하루에 2차례 정도는 필히 닦아주시도록 하십시오. 입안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입의 기능은 뭐냐면 음식을 씹고 삼키고 말하고 그리고 호흡에 보조되는 기능들을 하는데, 요즘 아이들 중에 이것이 취약한 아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충치도 없고 잇몸 질환도 없고 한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가 음식을 잘 못 씹고 밥을 물고 다닌다든지, 삼킬 때 얼굴에 이상한 표정을 짓는다든지, 입을 벌리고 있는 시간이 많다든지, 또는 발음하는데 뭔가 잘 알아듣지 못했다든지 하면 꼭 치과에 오셔서 검사를 받고 적절한 훈련이나 치료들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많은 유산을 주고 싶어 하시죠. 재산뿐만 아니라 지식이라든지 삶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제일 중요한 유산 중에 하나가 올바른 식성이라고 생각해요. 나이 들어서 뭔가 맛있다고 느껴지는 것은 어렸을 때 먹어본 기억이 있는 음식들을 말하는 때가 많아요. 어렸을 때부터 자란 동안에 가능하면 단맛을 배우지 않도록, 그리고 음식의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뭐 큰 재산을 물려주시는 것보다 더 큰 건강과 인생에서의 행복을 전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아이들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치과는 무섭습니다. 저도 무섭거든요. 예, 근데 부모님들이 먼저 긴장하지 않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부모님이 긴장하시고 부모님이 먼저 두려워하시면 아이들한테 그 감정이 아주 쉽게 옮겨지거든요. 선생님이 너를 잘 봐주실 거야 하는 정도로만 정보를 주셔야지, 평상시 때 아이가 이를 잘 안 닦거나 단 걸 먹을 때 너 치과에 가서 치료받으면 뭐 아프고 혼날 거야 뭐 이런 벌을 주는 곳이 된다거나, 또는 너무 구체적으로 지나친 정보를 많이 줘서 아이들이 지레 짐작해서 이렇게 공포를 느끼지 않도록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되 아이들하고 의료진과 의사소통을 여는데 크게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린이 여러분, 응가하고 나면 바로 엉덩이 닦으시잖아요. 음식을 먹고 나면 입안도 닦아줘야 돼요. 엉덩이 바로 안 닦으면 냄새 나는 것처럼 입안도 음식 먹고 닦지 않으면 냄새도 나고 친구들이 가까이 오지 않게 돼요. 당연히 입안에 세균들도 많이 자라고 충치도 생기고 잇몸도 아프게 되거든요. 음식을 먹기 전에 칫솔과 치약을 준비해 놓고 식사하신 다음에 바로 닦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